못생겼어.
왜 얼마나 이쁘게 생겼어.
아니, 왜 이런 게 이쁘게 생겼다 그러는 거야.
아, 왜 이쁘게 생겼구만.
미적 감각의 상태가.
왜? 그 누가 봐도 나 독일 전차예요 라고 딱 써있잖아.
아니, 아니 이게 어딜 봐서 이뻐.
아, 왜 이쁘구만.
응? 네, 저기 판버린이 훨씬 더 잘생겼고.
아이, 뭔 소리야. 그 미제 냄새나 그게 똥색으로 그 칠해가지고.
무슨, 야, 이거는 그러면 뭐 각설탕이야? 누가 주전자 뚜껑 엎어놓은 것 같이 생겼구만, 이걸.
아, 왜 얼마나 귀엽게 생겼는데. 왜 정직하잖아, 장갑 봐. 얼마나 정직해.
하긴 차라리 스톡 상태가 더 이쁘긴 하다, 얘는. 방이 안 잡히는 바보.
그러게. 방이 잡히질 않아요. 어, 진짜 안 잡히네, 방이. 야, 일 분 삼십 초 지났는데? <laughs> 아, 망겜. <laughs> 일 분 사십 초 걸렸네. 아, 상대방 가, 존나 좋은 것들 많네.
그렇게 해서 잡힌 곳은 칠평.
아이, 저거 어떻게 이기냐, 저거. 이거 밸런스, 씨. 야, 티육이에 헬싱에 포르쉐? 아, 개오반데?
우리가 아니야, 우리도 있어. 뭐 아리랑 있고.
뭐 있는데. 아리랑? 그거 저거 똥이잖아. 사삼도 똥이지.
포는 좋아.
그냥 수박 오이만 그나마.
근데 수박오이 운전자의 상태가 좋아야지.
아리랑 여기 올라가는 것부터가 일단은 망했어.
어, 나 오케이. 아리랑, 오케이, 아리랑. 아리랑 이제 네 차례야. 가서 죽여. 일단 가장 큰 놈.
옆에 옆에 포르쉐 포르쉐.
뭐야, 뭐, 뭐, 뭐.
아리랑 버리고 빼야 될 것 같아 이거.
어, 씨, 튕겨냈어, 수박.
나 좀 한 대 막아줄 수 있어?
어, 맞았어. 빨리 가.
오케이 오케이.
빨리 가. <laughs> 뒤로 가, 그냥.
옆쪽에도 판터가 밀리는데?
응?
쟤들 둘이 상대로?
아리랑 잘 버틴다이?
우리 수박오이 죽으면 안 되는데. 아이, 포르쉐가. 내가 올라가 줘야겠다. 나이스, 아리랑.
그 조심해. 그러면
딴 데가.
수박이 뒤에서 잘 보조해주네. 나이스. 근데 실티어 두 대 남았네. 무서운 것 두 대.
근데 이거 우리 쪽수가 많아갖고. <laughs> 포르쉐야,
새끼 어디 또 걸리노? 아 뭐야 뒤에.
포르쉐야.
나이스. 딜은 못 넣었는데 이겼노. 와, 아리랑 진짜 잘해줬다.
그래, 내가 좋다 그랬잖아.
아리랑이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잘해준 거야.
그런 의미에서 나도 아리랑을 탈까?
에?
어? 오랜만에 이런 거 탈까?
나쁘지 않지? 그런 거 타. 나도 그런 비슷한 거 탈게.
뭐,
뭐긴 뭐야.
뭔데?
잭슨이지.
아씨, 그런 거 타지 마.
아, 왜 잭슨 좋은데? 잭슨 좋은데 왜? 아, <laughs>
<laughs>
또 한 판 하려면 일 분 삼십 초 기다려야 돼?
그치.
이거 물 떠와도 되겠는데?
응?
물 떠와도 되겠는데? 기다리면서?
근데 꼭 물 들어가면 잡힌다. <laughs> 마법. 이거 봐.
아, 나 나스오른 타고 싶다 갑자기.
아니, 저 또 왜 그런 걸 달라 그래.
아, 나스오른 좋아. 아, 나스오른 좋은데 왜?
아니,
아, 나스오른 진짜 좋은데?
아니, 아, 아니, 내가 좋다는 거 다 안 좋다 그러고, <laughs> 자기가 좋다는 거 진짜 좋다 그래.
나 나스오른 그 니코아제 계정으로 탔을 때 그때 팔십 몇, 팔십칠 퍼센트인가 나왔을걸?
아, 열심히 타, 그러면.
승률?
아, 그럼 열심히 타.
나스오른 개꿀잼인데?
난 안 탈 거니까. <laughs> 얘네 왜 이렇게 쫄보야, 근데.
그러게.
얘들아, 얘들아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가점. 얘들아. 저, 저 위에 뭐 이상한 거 있다, 전투.
뭐 쏘 잘 낀데.
삼, 삼육공일 저거다, 스톡.
어. 음, 캡 취소. 월샷이고요.
점원아. 여기 나와봐라, 점원아. 어디 숨은 거야, 점원? 난 안 보여.
Nice. Perfect game. 아, 센스지게.
오랜만에 이런 거 다. 많더.
응?
많더.
나 만타 없어. 뭐야 그거?
파이어플라이.
어?
파풀.
파이어플라이를 탄다고?
파풀 일본 버전.
그러면 나는 이지에잇을 타지.
파풀 일본 버전.
아, 걸판?
음.
그런 거 좀 그만 타라고.
나 이거 한 판밖에 안 탔어.
아니, 그런 거를 왜 돈 주고 사는 거야?
이쁘니까.
성능이라도 다르면. <laughs> 아이고, 아저씨.
이쁘니까. 아, 성능은 달라. 일반 파풀보다는 훨씬 탈만하지. 근데 나 일반, 일반 파풀도 있어.
그래봐야 북각 육 도잖아. 그래봐야 육 도잖아.
일반 파풀도 있어. 부각?
파풀 쓰레기.
몰라. 이거 나 부각 모르겠어.
부각, 아, 뭐야. 미제 차체에 부각이 육 도면 자살해야지.
장전이 좀 더 빠르다? 덩치가 워낙 커서 그래.
부각으로 먹고 사는데 부각이 쓰레기면 어디 쓰나. 어? 나 갑자기 퍼싱 타고 싶어졌다.
왜 그런 걸 타고 싶어지는 거야, 자꾸.
아, 퍼싱 재밌어.
재미없어, 퍼싱.
퍼싱 개꿀재임.
그러니까 슈퍼 퍼싱 다 가서.
아, no no no. 슈퍼 퍼싱은 느려 터졌어. 응? 이거 전판에 만났던 애네. 쟤들.
불상. 이거 봐, 이쁘잖아. 포도 더 길다고. 이거 부각 육 도 아니야, 그리고.
포, 파이어플라이 육 도 아니야, 원래?
아, 그니까 그냥 파이어플라이는 육 도인데, 사 도인가? 사 도야, 그냥, 그냥 파이어플라이. 사 도인가 육 도인가.
아, 그래?
어, 근데 얘는 육 도가 아니야. 아닌가? 모르겠어. 육 도인 것 같아.
일로 안 오는 것 같은데, 느낌. 여기 쎄한데. 야, 들어가, 들어가.
아시아는,
느낌 쎄했는데 맞았어. 여기 없어, 애들.
아시아는,
나보고 뭐 퓨리처럼 퓨리 영화 찍어달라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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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리처럼 하라는 게 아니야. 우리 다 같이 영화를 만들어 보지 않을래? 이렇게 물어봤어.
그니까.
그 영화 내가 만들어주지.
어, 수고. 아이고, 다오전차야. 사, 사보 바보 됐어.
나 소른. 뭐 뒤에 숨어 있으면 뭐 못 맞아 못 쏠 줄 알았냐? 멍청아? 월 샷 되거든? 멍청해. 티원 헤비가 나오려나?
쌈 싸 먹으면 되겠다.
아, 걔도 못 끊었다. 음. 아, 맛있는 거 같이 나눠 먹어.
응?
같이 나눠 먹어. 맛있는 거. This is beauty. 깐지.
파이어플라이.
방금 근데 누가 얘기한 거냐? 그 저거.
수박.
수박?
응?
빠르게 한 판 돌릴까?
오랜만에
쟤랑 또 만나게?
이런 거 탈까?
어, 나 그런 거 없어.
왜 없어, 이거?
쓰레기니까.
이거 있었잖아.
아, 그거 팔았지.
아니, 왜 골탱을 샀다가 팔어?
쓰레기니까.
아니, 그냥 차고에 모셔놓으라고. 안 사더라도.
못하지. 흠.
음, 오랜만에 재밌게 탈만한 거? 이런 거?
나쁘지 않지?
꼭 굳이 헬캣을 타야 돼?
아, 이왕 그 별뜨기 좀 하자.
어, 나 갑자기 그거 타고 싶어졌어.
뭐?
그거 뭐야? 그 프랑스 구축전차 중에 저티어 구축전차 이쁘게 생긴 거 있잖아.
비대?
아, 비대 말고.
<laughs>
아, 뭐 있지? 이름이 생각나.
다, 다 그지같이 생겨가지고.
뭐 이쁘게 생겼구만, 둥글둥글하니.
그 봉다리 위에다가 그 대가리 달려있는 거?
맞나? 그거 맞나?
육 티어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 육 티어인가 그거? 뭐, 몇 티어인지 모르겠네. 봉다리 얘기했더니 또 봉다리 타고 싶어지네.
아, 봉다리를 왜 타? 못생긴 거.
<laughs> 아니, 아니.
어, 상대방에 크루프 있다.
이쁘게 생겼어, 봉다리.
아, 못생겼어.
아담하니 귀엽고, 한방도 세고.
듬직한 중전차가 밀어주겠지.
그런 거 없다.
개평, 아이. 허를 무턱대고 쏴버리네. 유정률 떨구려고.
이거, 이거.
미안해, 도망갈게. 미안해, 살려줘.
나왔어. 밀자. 와, 그 와중에 이걸 맞춰, 독일군.
그 와중에 도탄이 됐네.
어, 이거 저거 뭐야? 이거 뭐야?
빼야 될 것 같은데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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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뒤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아씨, 병투 있잖아.
그러네.
개새끼 저리 꺼져.
병투탄 빠졌어. 크롬비 뒤에.
난 죽어. 난 죽어. 아, 저, 저격할걸. 아무도 없을 줄 알고 들어간 건데. 씨, 이렇게 죽어요. 뒤에 따라오는 거 봐.
야, 이 새끼야. 내가 그렇게도 먹고 싶드냐?
한입거리죠? 아, 육 tier를 너무 많이 탔어.
오우, 쉣. <laughs> 방금 봤어?
그래, 왜.
케이브이투 한 방에 천인가 날라갔어, 피. <laughs> 오우, 쉣. 아, 그래도 중전차인데.
역시 멸적의 백오십이 밀리미터. 우리 이런 거나 탈래?
헬캣으로 지다니.
이런 거나 탈래?
그런 게 뭔데? 못 봤어.
이 호 제이형.
이 호 제이형? 그게 뭐지? 삼 티어?
음,
그러던가.
이 호 제이형.
난 못하지. 난 그럼 이거 탈게.
에이, 그건 좀 아니지.
아, 왜?
정상적인 걸 타. 그건 너무 사기잖아.
아, 그러면 이거 탈게.
그것도 좀 정상적이지 않은데?
뭐야, 정규틀인데.
그래. 방 안 잡힐 것 같아.
그러게. 꼬라지 보니까.
아, 이제 자야 되겠는데, 슬슬. 아,
넷이네.
음. 지금 자면 이따 점심때쯤 깨어나겠지?
나는 그러고 각 좀, 좀 이따가 가게를 나가겠지? 방 안 잡힌다. <laughs>
하다 보면 언젠가 잡힐 거야.
사탑방 걸릴 것 같은데. 대박이다, 진짜. 응? 이거 사탑방 걸릴 것 같은데? 어? 아니네? 또 이것도 설마? 삼탑방?
무조건 사탁방이야, 이거.
야, 제발 게임 좀 하, 야, 일 분 삼십 분 기다린 게 말이 되냐?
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카더라.
<laughs> 설마 이거 이 분 넘어가냐?
보통 저 티어는 기본 삼 분이잖아.
아, 망겜.
방이 안 나.
밑에서 노는 애들이 많아야 되는데.
고인물 썩은 물들만 나와서 그렇지.
이 분 삼십 초 다 돼가네.
망게임.
망겜. 모베나 할까 차라리 이럴 거면.
아, 망게임.
내가 이거를 타면 왠지 방이 빨리 잡힐 것 같아.
응? 뭐 그러면 나를 밀고 가준다는 조건 하에.
아니 그거는 사탑방 가면 힘은 못 쓰잖아.
그래도 뚫리지는 않아.
아 그거 사탑 삼탑 고정이구나. 삼탑 고정인데 사탑 끌러가면 좀 심각할 텐데 그거.
아니야, 사탑, 사탑도 갔었어.
그런가? 원래 사탑 갔었나?
응. 이제 이거 고정 그거 없어졌잖아.
그래도 고정인 애들은 고정이지 않나? 그대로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다 아예 바뀌면서 바꾼 거라고. 풀마 일
방 안 잡히잖아. 아,
개노사 게임 진짜.
끄는 게 맞는 것 같다. 이럴 때는.
이럴 때는 그래.
아,
에휴,
모배 하러 갈래?
나 모배가 없어.
아, 지웠어?
음, 그런 게임 지운 지 오래야.
아.